국회 사무총장 우윤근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하는 내용은 국회의 입장이기보다는 정부 형태에 따른 국회의 위상과 기능에 대해서 일반적인 국회의 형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통령제, 또 의원내각제, 또 소위 분권형 대통령제 또는 분권형제라고 부르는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그에 따른 국회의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만일에 4년 중임제 대통령제로 개헌이 된다고 한다면 첫 번째 입법권은 미국이 취하고 있는 것처럼 철저한 삼권 분립에 입각하고 있는 것이 일반적인 예다. 그래서 법률안 제출권은 당연히 국회만이 갖도록, 만일에 4년 중임제 대통령제를 취한다면은 지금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정부의 법률안 제출권은 폐지되는 것이 보다 일반적인 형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대통령제 하에서 이 재정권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도 미국과 같이 철저하게 예산 법률주의를 취하는 것이 보다 일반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예산 편성을 정부가 하고 있고, 특히 예산 증액에 관해서 정부의 동의를 요하기 때문에 삼권 분립 원칙에 맞지 않다라는 게 일반적인 학자들의 평가이기도 합니다. 다만 예산 법률주의는 반드시 정부 형태하고 상관관계가 있는 것은 아니다. 예를 들자면 의원내각제인 영국, 또 오스트리아 분권형이라고도 합니다마는 프랑스, 영국, 오스트리아도 예산 법률주의를 취하고 있습니다. 다만 독일의 경우에는 내각제로 분류합니다마는 독일의 경우에는 형식적 예산 법률주의라고 해서 예산안 편성에 관해서 대내적으로 국가기관 간에는 구속력이 있지만 대외적으로 국민들에게는 구속력이 없다라는 점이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클린턴 행정부 당시에 정부에서도 예산을 좀 수정할 수 있는 권한을 달라 하는 법안이 제출됐습니다마는 미국 연방대법원에서 위헌 판결을 한 바가 있습니다. 예산은 법률하고 똑같다. 그래서 정부는 거부권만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만일에 대통령제 4년 중임제로 개헌이 이루어진다면 법률안 제출권은 100% 국회가 갖는 것이 옳고, 예산도 법률주의를 취해서 국회가 편성부터 심의 확정까지 갖도록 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는 행정입법 통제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미국은 양원 합동 거부 결의로 행정입법이 폐지가 가능토록 되어 있습니다. 의원 내각제를 취하고 있는 영국 역시 행정입법의 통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사전에 승인 의결을 요한다거나 거부 의결을 요한다거나 또는 승인을 요한다거나 철저하게 내각제 국가에서도 행정입법에 대한 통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독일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수권법률의 내용에 따라서 통제의 종류가 다양하기는 합니다만은 행정입법에 대한 통제 절차를 규정하고 있다. 우리나라는 국회법 98조 2항에 나와 있습니다만은 지난번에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무산됐습니다만은 현재 행정입법에 대한 통제가 굉장히 유명무실하게 돼 있다. 이를테면 위원회에서 의결을 통해서 행정입법이 법률의 위임 범위를 벗어났다라고 해서 통지할 뿐이고 그 내용을 바꾸겠다는 계획을 세워서 결과를 보고해달라 아주 소극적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행정입법 통제도 앞으로 헌법 특위에서 굉장히 살펴봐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 들어집니다. 이 부분은 내각제 국가든 분권형이든 대통령제든 국회가 철저하게 행정입법을 통제하는 제도를 마련하고 있다. 인사청문회에 관해서도 대통령제인 미국은 네 가지 종류의 인사청문회를 두고 있습니다. 아주 다양하게 그 대상과 범위가 굉장히 넓다. 다만 내각제 국가에서는 인사청문회 절차가 거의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각제 국가 또는 분권형 국가에서 이 불신임, 국회 해산과 관련한 제도들을 두고 있습니다만은 영국이나 일본은 서로 정부가 불신임 됐을 때 내각 의회를 해산하는 제도 서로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습니다만은 독일이 특이한 제도로 건설적 불신임 제도라는 제도를 본기본법 67조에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국정의 안정, 내각의 안정을 이룩하기 위해서 사전에 하원에서, 연방 하원에서 총리를 먼저 선출하는 걸 조건으로 해서 해산 제도를 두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회 지원 기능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의회 지원 기능 국회 사무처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건 국가 정부 형태하고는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미국의 경우에 철저한 삼권 분립에 의해서 의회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입법 지원 조직 수만 보더라도 13,000명이 넘습니다. 사무처 인원이. 특히 그 중에서도 이 GAO 감사원 기능을 하는 정부 책임처가 3,000명의 직원을 거느리고 있고, 또 의회 도서관만 하더라도 3,000명이 넘고 그 중에는 CRS라고 해서 우리 국회의 입법조사처 기능을 겸하고 있고, 의회 예산처 CBO라고 합니다마는 미국은 철저하게 국회의 입법 또는 조사 예산 지원 기능을 강화하고 있다. 그래서 13,000명이 넘습니다. 나머지 의원 내각제 국가들은 대동소이합니다마는 점차 의회 지원 기능을 강화하는 쪽으로 만들고 있다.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가 분권형입니다마는 최근에 의회 예산실을 확대 개편하고 있습니다. 2013년에. 독일 하원에서도 입법조사부서를 따로 독립해서 크게 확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입법 지원 기능은 점차 내각제 국가든 분권형이든 대통령제든 입법 다원화된 또 다양한 입법 형태나 예산 통제를 위해서 기능을 강화하고 있다. 이상 말씀을 마치고 자세한 것은 유인물에 있고 또 오후에 질의응답 시간에 보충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황찬현 감사원장 나오셔서 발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이주영 국회 개헌특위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오늘 헌법개정특별위원회 위원님들을 모시고 국가감사제도 현황과 감사원의 의견을 보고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평소 감사원에 보내주시는 관심과 지원에 대해서도 이 자리를 빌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위원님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저희 감사원은 1963년에 심계원과 감찰위원회를 통합하여 발족되었습니다. 이후 지난 54년간 헌법이 정한 임무인 회계검사와 직무감찰을 수행하는 기본 골격을 유지하면서 나름대로 국가 최고감사기구로서 공공부문의 책임성과 성과 확보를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원의 독립성과 행정감시 기능을 보다 공고히 하고자 현재 특위 위원님들께서 감사원의 소속과 기능 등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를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가감사제도 개편은 국가 행정과 사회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우리의 역사적 경험과 행정 현실, 국제적 추세 등을 감안하면서 다음과 같은 국가감사기구가 갖춰야 할 핵심 요소들이 반드시 고려되어야 할 것입니다. 첫째, 감사원의 직무상 독립성과 정치적 중립성이 확보되어야 합니다. 둘째, 감사원이 행정감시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실효성 있는 기능과 수단이 갖춰져야 할 것입니다. 셋째, 국회와 정부에 대한 지원을 통해 감사 결과가 국정수행에 의미 있게 반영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전제하에서 회계검사와 직무감찰 기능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도 의정활동을 하시면서 잘 아시겠지만 오늘날 재정운영과 행정활동은 과거보다 훨씬 복잡해지고 그 경계도 불분명할 뿐만 아니라 상호 융합적으로 작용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우리는 나름의 역사적 흐름 속에 헌법의 회계검사와 직무감찰을 구분하여 규정하고 있으나 행정 현장에서는 회계와 사무가 서로 연관되어 이루어지고 있고 대부분 중첩 영역에 해당하여 명확히 구분이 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실제 감사에서도 두 기능은 구분되지 않고 종합적인 감사를 수행하는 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세계감사원장 회의에서 정립한 감사 기준에서도 국가감사기구는 회계검사 이외에 정부 활동 전반에 대한 감사를 실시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영국, 독일 등 서구 주요 국가의 감사원도 재무, 성과감사뿐만 아니라 정부 업무 전반에 대한 감사로 그 범위를 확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OECD 35개 국가 모두 단일의 국가감사기구를 운영하고 있는 것은 회계검사에서 출발해서 직무감사로 범위를 확대된 배경과 함께 단일의 감사기구에서 보다 효율적인 감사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두 기능이 분리된다면 행정과 재정감시 기능이 약화될 뿐만 아니라 과거 심계원과 감찰위원회 간의 갈등과 감사 중복, 그리고 행정기관의 수감 부담 가중 등 여러 문제가 반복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국회 감사 요구 및 국민 공익감사 청구 제도도 감사 기능이 분리될 경우 현재와 같은 종합적인 감사를 수행하기가 어렵게 되어 제도의 실효성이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위와 같은 국제적인 추세와 우리의 역사적 경험, 충실한 행정감시 기능을 고려할 때 회계검사와 직무감찰 기능은 감사원의 소속과 관계없이 통합 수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판단됩니다.